예, 반갑습니다. 몸된교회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팀 켈러의 기도 열두 번째 시간, 감사와 찬양이 먼저다. 기도하려면 먼저 하나님을 충분히 생각하라는 주제로 나누겠습니다. 이 책의 막바지에 우리가 이르렀습니다. 아, 이런 질문이 있죠. 그래요. 이제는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데요? 기도할 테니까 가르쳐 주세요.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세 가지 부류의 기도에 대해서 마지막 부분에 설명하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기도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특별히 어, 십이 장에서는 우리의 위를 향한 기도, 어, 주님께 초점을 맞춘 찬양과 감사하는 기도에 대해서 나누고, 어, 십삼 장에서는 안을 향한 기도, 자기 성찰과 고백으로 죄를 더 깊이 인식하고 이어서 한층 절절하게 은혜를 체험하며 사랑을 확신하는 기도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십사 장에서는 밖을 향한 기도, 자신과 세상에 사는 다른 이들의 필요에 집중하며 간구하고 중보하는 기도에 대해서 나눕니다. 여러분, 이 책을 지금까지 따라오지 못했다 할지라도 십이 장부터 마지막 십오 장까지 내용을 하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도를 하는데 큰 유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오늘 우리는 위를 향한 기도, 주님께 초점을 맞춘 찬양과 감사하는 기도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왜 찬양과 감사의 기도가 먼저일까요? 아, 찬양이 먼저이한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기도의 첫 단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옷에서 첫 단추를 잘못 꿰면 옷이 비틀리고 모든 단추가 잘못 꿰이는 것처럼 찬양으로 시작하지 않는 기도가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종류의 기도를 이끌어내는 자극제와 같습니다. 찬양으로 시작해야 다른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주기도문에는 찬양이 가장 먼저 등장합니다. 그 까닭이 무엇일까요? 찬양은 다른 종류의 기도를 자극해요. 하나님의 완벽하게 거룩하고 정의로운 성품에 관심을 쏟으면 쏟을수록 더 자연스럽게 스스로의 흠을 깨닫고 고백하게 됩니다. 또 주님의 크고 위대하심은 간구로 이어지게 마련인 것이죠. 찬양은 기도의 첫 단추입니다. 찬양이 먼저야 한 두 번째 이유는 내면을 건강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이요? 찬양이요. 찬양은 기쁨을 표현할 뿐만 아니라 기쁨을 완성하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아, 해로운 부분들을 바로잡고 영적으로 건강한 내면을 갖게 하는 것이 찬양입니다. 비할 바 없이 겸손하고 균형이 잘 잡히고 도량이 큰 이들은 누구보다 열심히 찬양하는 반면 매사에 짜증을 내고 순응할 줄 모르며 불평불만을 일삼는 이들은 좀처럼 찬양할 줄 모릅니다. 이 찬양을 칭찬, 인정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주변에서 너무나 쉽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훌륭한 비평가들은 숱한 결함을 가진 작품이라도 칭찬거리를 찾아냅니다. 반면 째째한 비평가들은 칭찬할 거리를 찾지 못해서 자신의 명분을 쌓기 위해서 추천도서의 목록, 칭찬의 목록을 끝없이 줄여가는 것이 우리가 볼 수 있는 현실입니다. 찬양이 먼저야 한 이유 세 번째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의 대상을 재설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찬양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직접적인 사랑을 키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거스틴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인간이란 너나 없이 행복을 추구하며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믿는 무언가에 집착하는 법이라고요. 그리고 바로 그 집착을 사랑으로 인식하고 경험한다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어, 이 말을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사람은 무엇을 사랑하느냐가 그 한 사람의 됨됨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됨됨이의 뼈대를 다시 짤 수 있을까요? 인간의 됨됨이를 새롭게 할 수 있을까요? 만약에 그러려고 하면 사랑의 대상을 바꿔야 하는 것이죠. 사랑의 대상을 재설정해야 하는데 특별히 하나님을 가장 사랑해야 합니다. 찬양과 경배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런 마음을 키울 방도는 세상에 없습니다. 이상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찬양과 감사가 먼저라는 것입니다. 예, 찬양과 감사, 이 두 가지의 관계는 어쩌면 이렇게 쌍둥이와 같습니다. 감사는 찬양으로, 찬양의 한 갈래로 보아야 맞습니다. 어, 엄밀한 의미의 찬양이 하나님의 성품을 경배하는 일이라면 감사는 주님이 행하시는 일을 찬송하는 걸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을 찬양하다 보면 따로 애쓰지 않아도 그분이 우리 삶 가운데 보여주신 사례 하나하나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변해가기 마련입니다. 부모님 생신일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부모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들을 막 이야기하다 보면 아, 정말 고맙네. 저 덕분에 우리가 컸구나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아, 찬양과 감사가 참 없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남을 인정하면 내가 지는 것 같고 남에게 감사하면 내가 비굴해지는 것 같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이 찬양과 감사로 드리는 기도, 어, 위를 향한 기도를 우리의 삶의 습관으로 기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팀 켈러는 세 명의 신앙의 선배들로부터 배우는데 첫 번째가 씨에스 루이스입니다.
아, 씨에스 루이스는 찬양을 하기 위해서 늘 질문을 했습니다. 어떤 기쁨이 있을 때마다 어떤 하나님이 이를 지으시고 내게 주셨을까 하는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이죠. 에, 루이스는 의도적으로 모든 기쁨을 인간의 감성을 자극하는 단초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찬양의 통로로 삼으려고 노력했어요. 루이스는 온갖 기쁨을 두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마땅하지만 거기서 그치면 안 된다라고 늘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어, 그의 책 개인기도에서 이야기하는데요. 감사는 목정껏 외치지 어, 이런 걸 베풀어 주시다니 하나님은 얼마나 선하신 분이신가? 어, 이때 찬양은 말한다네 도대체 어떤 속성을 지닌 존재기에 그토록 멀리 떨어져 있으면서 이렇게 순간적으로 밝은 빛을 내는 걸까? 햇살에서 태양으로 마음의 시선이 돌아가는 것. 아, 그게 바로 우리의 삶의 기쁨으로부터 찬양으로 이어지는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선하고 아름답고, 어, 정의로운 일들을 경험할 때마다 그때마다 이런 것들을 있게 하신 분이 누구실꼬 질문해 보십시오. 그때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찬양하는 습관을 길러서 위로, 위를 향한 기도들이 우리의 삶의, 어, 습관이 되는 두 번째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십육 세기 종교개혁자였던 토마스 크랜머로부터 배우는 것입니다. 토마스 크랜머는 늘 이렇게 다섯 가지 단계로 기도하는 원칙을 세웠습니다. 첫 번째가 찬양이고, 두 번째가 신조, 세 번째가 간구, 네 번째가 염원, 어, 다섯 번째가 예수님의 이름으로입니다. 어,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양하고 기도의 토대가 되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진리를 고백한 다음에 이 성품의 기초로 해서 자신의 필요를 하나님께 구하고, 그 다음에 구하는 것들을 들어주셨을 때 찾아올 선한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마지막에 예수님의 중보자로서의 역할을 기억하면서 고백하는 것이죠. 특별히 토마스, 토마스 크랜머가 지은 그 유명한 성만찬 개회 기도가 있는데요. 그 기도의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찬양인데 전능하신 하나님. 두 번째 신조인데요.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마음과 소원을 다 아시며 은밀한 것이라도 모르시는 바가 없사오니. 세 번째 간구입니다. 성령의 감화하심으로 우리 마음의 온갖 생각을 정결케 하시어. 네 번째 염원입니다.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공경하여 찬송케 하소서. 마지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여러분, 이 기도의 습관들을 기르면 늘 하나님을 향한, 위를 향한 기도, 그 하나님의 어떠하심과 우리의 삶을 연결하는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이 토마스 크랜머의 기도 원칙을 따라서 기도를 훈련해 보십시오. 씨에스 루이스, 토마스 크랜머, 그 외에 또 매튜 헨리로부터 팀 켈러는 찬양하는 습관을 기르는 노하우를 가르쳐 줍니다.
어, 이 매튜 헨리는 성경을 전체 주석한 십육 세기 말 장로교 목회자입니다. 그는 성경적 기도라는 책을 썼는데요. 짧던 길던 성경에 수록된 기도를 찬양, 고백, 감사, 중보의 주제를 중심으로 분류하고 백과사전식으로 정리한 안내서입니다. 어, 주제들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고 그 배경이 되는 성경 본문을 잠시 묵상한 뒤에 자신의 말로 간구해 보십시오. 이런 안내서를 이용해서 이 성경 본문을 잠시 묵상한 뒤에 자신의 말로 간구하는 것은요, 루터가 주기도문으로 기도했던 방식을 성경 전체로 확대 적용하고 기도와 연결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방법이죠. 여러분, 우리가 같이 나누었던 매일 기도라는 책, 그 기도, 매일 기도라는 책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고 그것을 자신의 말로 바꾸는 것도 매우 큰 유익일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시작이 찬양이었다면 기도의 마지막도 찬양이어야 합니다. 찬양으로 시작해서 찬양으로 마무리 짓는 게 어쩌면 당연합니다. 어, 씨에스 루이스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결핍은 곧 현실 감각의 상실을 의미하며 찬송이야말로 현실 세계에 뛰어들어 더 온전히 주님을 누리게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무엇인가를 인정하고 칭찬하고, 어, 놀라고 즐거워하고 있다는 것은 그 현실을 지금 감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을 현실에서 감각하지 못하고 있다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루이스는 더 온전하게 찬양할수록 즐거움도 더 커지며 대상을 더 소중히 여길수록 기쁨 또한 한층 강렬해질 것이라고 지적을 합니다. 여러분, 귀로만 듣던 하나님 눈으로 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아, 기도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경험으로 만들게 하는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선물입니다. 금방 잊을 수 있거나 삶을 살아가고 더 생생하게 만드는 요소들과는 다소 동떨어져 보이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면서 그분의 사랑과 위대하심, 권능과 지혜에 힘입어 오로지 오디오로만 알았던 것을 비디오로 체험하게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성품에 뛰어들어 온 몸을 담그게 만드는 하나님이 주신 큰 선물입니다. 여러분, 위를 향한 기도, 감사와 찬양으로 드리는 기도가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의 삶의 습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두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기도에서 찬양이 먼저인 세 가지 이유를 말해 보십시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찬양의 습관을 기르기 위하여 어, 세 가지 제시된 것 중에 무엇을 한번 시도해 보시겠습니까? 혹시 누구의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그에게 도움을 요청해 보십시오. 주일에 만나서 기쁘게 나누며 함께 교제하겠습니다.